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금요일날 코스피는 2.87% 급등, 코스닥도 2.01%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목요일날 제가 이제 시장 바닥 거의 온 것 같다라는 멘트를 좀 드렸었고요. 저는 사실 2023년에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주요 23년을 이끌어왔던 주요 섹터와 테마가 동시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여기서 좀 이제 조정에 들어갈 수도 있겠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요때 방송에서 정확히 뭐라고 멘트를 드렸냐면, 23년 들어서 제가 처음으로 시장에 대해 약간 좀 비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고 멘트 드리고, 긴 좀 조정이 나왔고요. 요 저점 구간 10월 말쯤에서 신용잔고가 16조 정도를 찍으면 아마 바닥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멘트 드렸는데요. 16조 중반대까지 딱 찍고 여기서부터 이제 바닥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사실 여기서 10월 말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렇게 크게 조정 없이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라왔고, 여기서 이평선을 다시 모아준 다음에 요렇게 가는 그림을 생각을 했고, 방송에서도 계속 그렇게 멘트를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생각지 못한 하나의 변수 파동이 하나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 겁니다, 시장이. 근데 글로벌 증시에 어떤 뭐 악재가 있었다거나 우리 증시만의 고유한 뭐 악재가 있었던 게 아닌데, 미국 증시와 일본 증시가 신고가를 써내려가는 상황 속에서 우리 시장만 계속해서 하락을 하니 참 어떻게 보면은 뭔가 휩쏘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는 상승 추세에서의 그냥 짧은 조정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머리로는 <laughs> 생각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반대로 디커플링이 나오니까 야, 이거 뭔가 진짜 숨겨진 우리나라만의 악재가 있는 건가 하는 의심이 계속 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코스피가 여기서 꺾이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우리 증시가 전체적으로 방향성이 꺾이려고 했으면 여기서 코스피가 이렇게 꺾였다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코스피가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21선을 돌파로 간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잠시 양극화가, 코스피와 코스닥의 양극화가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또다시 코스닥이 키 맞추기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코스피가 여기 이 구간을 이렇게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버티는 쪽이 맞을 것 같다라고 멘트를 제가 여러 번 드렸었고, 시장이 항상 바닥을 잡을 때 메이저 세력들은 두 가지의 공포를 준다라고 했습니다.
가격을 내리면서 개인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은 이제 지치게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요번 하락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어떤 급락으로 인해서 가격적인 공포를 주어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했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지치게 했죠. 14거래일인가 동안 2, 3거래일 빼고 계속해서 음봉 맞고 하락을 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기관들의 어떤 매도 행렬, 그러니까 코스닥 고포주들을 매도하고 코스피에 이제 저 PBR 최근에 이제 테마가 형성되고 있는 코스피 쪽으로 수급이 이동하는 과정도 뭐 한몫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아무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재로 인해 시장이 하락하는 게 아닌 일시적인 수급의 어떤 이탈 혹은 꼬임으로 인해서 하락하는 거라면 우리는 좀 버텨내야 된다. 아무리 힘들게 하더라도 항상 시장은 바닥을 잡을 때 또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오랫동안 내렸던 거 한 번에 또 잡아주면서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뭐 한 최대한 뭐 봐도 뭐 775 이상을 깨기는 힘들 것 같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좀 멘트를 드렸던 것 같고, 목요일 금요일 드디어 좀 바닥 시그널이 나왔고요. 요 정도면은 시장은 이제 방향성을 돌려서 좀 추세를 유지할 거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금요일 날 또 미국 증시가 단 이틀 정도 조정받고요. 바로 전고점 회복하는 모습 보세요. 야, 정말 세다. 뭐 고용지표도 나왔는데 신규가 한 35만 건 나오면서 완전 서프라이즈였는데 이거 누가 조작한 거 아니냐고 의심할 정도의 이제 수치였거든요. 그래서 미국 경제는 정말로 강하다. 그래서 당분간 미국 증시가 꺾일 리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나스닥도 결국은 여기 이제 전고점 한번 만나러 갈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미국 증시 오르는 동안 정말 오랫동안 이제 눌려 있었던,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 눌려 있었던 만큼 또 상승할 때는 폭발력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여기만 딱 넘겨준다라고 하면 한 3,000까지는 기대해봐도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 야, 정말 좀 답답했었는데 제가 예전에 뭐 방송에서 2024년 약간 좀 큰, 굉장히 좀 좋은 기회의 장이 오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 시장이 좀 하락을 하면서 저도 좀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내 생각이 틀린 건가 라는 생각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시장은 갈 길을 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뭐 목요일 금요일 좀 증시였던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단발성, 그러니까 이 저 PBR 테마가 단발성으로 끝날지 아닐지 봐야 되겠지만, 저번에 먼저 공매도 금지 이벤트 같은 정부의 정책은 약간 단발적 수급 이슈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이 저 PBR 테마는 저는 공매도 금지 이벤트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정말 우리 증시가 수십 년 동안 겪고 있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 에 대한 어떻게 보면 진짜 본질적인 문제를 정부에서 건드려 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이제 수급 문제로 해결하려고 했던 공매도 금지 이벤트랑은 저는 결 자체가 좀 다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1월달 세계 주요 증시 중에 우리 증시가 꼴찌였는데 와, 마지막 주에 반전을 쓰면서 5.52% 상승으로 1위로 마감을, 이제 마지막 주는 1위로 마감을 했어요. 결국 이제 정부가 얼마나 이제 주식시장에 관심을 갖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뭐 깨달을 수 있었던 국면이었던 것 같고, 금요일날 코스피가 현물이 1조 8,851억 들어왔고요. 선물이 1조 3,795억이 들어오면서 합계 3조 이상은 2003년 이후로 처음이라고 해요. 뭐 이제 이런 수급 배경에는 역시나 정부의 최근 일본이 굉장히 강력한 주주환원 정책을 기업들에게 요구를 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써내고 있는, 근데 일본도 이런 어떤 배경이 있기까지 단 뭐 몇 개월 만에 해낸 건 아닐 거잖아요. 굉장히 오랜 시간을 들여서 주식시장의 체질 자체를, 기업들의 어떤 구조 자체를 개선하기 위해 좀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건데, 이제 정부도 그게 발맞춰서 value up 프로그램을 내놨고요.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인 변동성으로는 뭐 테마적인 요소가, 수급적인 요소가 차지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정부도 이제 단기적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거를 잘 이끌어 나간다고 하면 정말 이 케케묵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저 PBR 종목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특히나 자동차, 은행 그리고 지주사 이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렸고요. 당분간은 이제 순환매 수급이 지속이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자동차, 은행, 지주 쪽이 많이 올랐으면은 조금 이제 얘네들 좀 조정받고, 그 다음에 뭐 또 예를 들면은 뭐 유통 쪽에서 저 PBR 종목들을 또 찾아가지고 수급이 또 몰리고 이런 식으로 순환매 좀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어찌됐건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가 이틀 동안 야, 이렇게까지 강할 줄은 솔직히 몰랐어요. 저는 계속 이제 상승세는 유지는 할 건데 이렇게 뚫어놓고 조금 쉬었다가 2, 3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간다든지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 이제 여기까지 한번 부딪히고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연일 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또 생길 수밖에 없겠죠. 뭐 조정도 없이 계속 갈 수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수 급등으로 인한 뭐 피로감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조정은 나올 것이고, 그 조정을 틈타서 코스닥 쪽이 이제 또 커플링 다시 키 맞추기 하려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멘트도 제가 목요일날 좀 계속 멘트를 드렸고, 이제 반도체 AI 반등이 좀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요일날 그렇게 좀 시장이 흐름을 이어갔던 것 같고요. 이제 이번 저 PBR 테마 장세에서는 뭐 기업 내용이나 이런 거에 크게 상관없이 정말 말 그대로 장부가치상 1배 미만인 종목들의 어떻게 보면 이제 무지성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 PBR 테마에 대한 시장의 뜨거움이 조금 이제 식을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식으면서 이제 조정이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을 거치고 다시 이 저 PBR 종목들이 갈 때에는 그때는 어느 정도는 옥석 가리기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단순히 장부가치 뭐 PBR 1배 미만이라고 해서 계속 종목들이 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정말로 이 본업에 대한 경쟁력이 있고 이 경쟁력을 통해서 앞으로도 실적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종목, 그리고 그런 기업 중에 앞으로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해주는 그런 기업들이 있죠. 이런 기업들이 조정 후에 다시 갈 것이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저 PBR 테마 중에서도 무지성으로 막 오르는 게 아니라 옥석 가리기가 좀 시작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장주는 뭐 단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대차 그리고 기아, 현대모비스 이런 자동차 종목들이 좋았고요. 그 다음에 금융 그리고 지주사 쪽, 뭐 보험 엄청 많이 올랐죠. 하나손해보험, 뭐 그리고 흥국화재, 삼성화재, 롯데손해보험, 하나생명, 그 다음에 이제 지주사들도 엄청 지금 많이 오르고 있고요. 이제 단기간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동차, 뭐 금융, 지주사 쪽은 이제 조금 쉬어갈 가능성이 있을 것이고, 우리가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은 아까도 잠깐 제가 언급드렸는데요. 저는 지금 유통 쪽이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어요. 거기다 최근에 이제 대형마트 휴일제도 지금 뭐 이제 주말에 휴일제 그것도 폐지가 좀 됐기 때문에 기대감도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마트, 롯데쇼핑, 뭐 현대백화점, 신세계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오를 수 있을지, 뭐 이제 차트만 봐도 여기서 가격 자체가 아직은 좀 부담스럽진 않죠. 그래서 좀 눌렀다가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지 그런 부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뭐 금융 얘네들은 지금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여기서 많이 올라봐야 뭐 하루 이틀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자동차, 뭐 금융, 지주 쪽에서 다른 이제 뭐 유통이나 이런 쪽으로 순환매가, 그러니까 저 PBR 테마에서 순환매가 이제 돌 수 있는지, 뭐 자동차, 뭐 금융, 지주에서 뭐 유통이나 다른 쪽으로 뭐 돌 수 있는지 빠르게 이제 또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 PBR 테마에 대한 좀 그 뜨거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식게 되면 이제 반도체 쪽에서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주반도체도 뭐 말씀드렸던 21선 눌림목 구간 안에서 반등이 이제 조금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한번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쌍바닥으로 뭐 돌아 나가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갈 수 있는 흐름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조금 이제 반등이 덜 나왔어요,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시장 꺾이기 전에 아주 강했던 반도체 종목들이 있죠. 얘네들이 반등이 조금 덜 나왔다. 그래서 이 반도체랑 그 다음에 AI 쪽에서 반등이 더 저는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제 양봉으로 바닥 잡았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가온칩스도 제가 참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뭐 이런 종목들, 뭐 오킨스전자는 뭐 반등이 조금 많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다시 조정받고 돌아가야 되는지 봐야 된다라고 멘트 드렸고, 네오셈이나 뭐 이런 애들은 반등이 아직 좀 덜 나왔죠. 조금은 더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AI 쪽에서는 원래 이제 이스트소프트가 대장이었고, 그 다음에 한글과 컴퓨터가 2등주, 폴라리스 오피스가 3등주였는데요. 얘네들도 이제 반등이 나올 자리는 맞다. 근데 이스트소프트가 최근에 내부자 매도 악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이스트소프트보다는 한글과 컴퓨터가 좀 반등 나올 땐 대장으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제가 한글과 컴퓨터를 좀 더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이제 계속 바닥을 잡는 모습. 그러면 여기서 반등이 이제 이렇게 나와줄 수 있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목요일날 그렇게 말씀드렸고, 금요일날 거의 18% 가까이 상승이 나왔어요. 한글과 컴퓨터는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HLB 그룹주들은 계속해서 봐야 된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3월 NDA 리뷰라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 그래서 뭐 악재가 나올 것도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어느 정도 추가 시세는 더 낼 거라고 보여져서 HLB 그룹주는 계속해서 봐야 돼요. 금요일날 테라퓨틱스가 이러려고 단기 과열 보냈나 일단은 싶고, 아무튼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상승이 충분히 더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네가 뭐 이제 조금 눌렀다가 갈지 바로 해서 뭐 갈지 그런 것들은 이제 체크했어야 되는데, 뭔가 좀 일단은 바로 가는 분위기고, 여기서 한번 땡기고 또 죽였다가 이렇게 또 NDA 리뷰 이벤트 앞두고 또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다. HLB 그룹주는 전통적으로 한번 일단 시세 내면은 뭔가 좀 조정 없이 한 번에 올렸다가 그냥 한 번에 죽이는 요런 좀 패턴이 많았어요, 지금까지. 그런 거 참고하면서 매매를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미국장에서 메타가 20%대 급등을 했죠. 와, 어마어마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기대가 이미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한 15% 정도 급등을 하고 있었다 보니까 메타, 뭐 틱톡, 네이버 치지직 관련주였던 플레이디랑 모비데이즈, 이엠넷 이런 애들이 이제 움직임이 나왔었고, 플레이디가 상한가 일단 안착을 했는데 2등, 3등주 애들이 좀 뭔가 많이 약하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메타가 시간에서 올랐던 것보다 뭐 예를 들면 고점 찍고 좀 이렇게 하락을 하면 뭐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일단 이제 20%로 조금 더 올랐기 때문에 뭐 플레이디나 요런 애들이 조금 이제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약간 뭐 또 갭 띄우고 단발성으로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얘네들은 그냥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 게 초전도체라고 요날인가요? 제가 말씀을 방송에서 멘트를 좀 드렸는데, 얘가 움직이는 게 의도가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져요. 얘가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을 맞고 죽였던 이 저항대를 여기서 넘겼어요. 넘기고 나서 한번 이제 슈팅이 나왔죠. 근데 뭐 여기서 우리가 따라잡을 이유는 전혀 없죠. 왜냐하면 재료가 3월 4일 재료예요. 미국 물리학회가 3월 4일 날 열리는데, 이때 이제 퀀텀 에너지 연구소랑 공동 개발 이제 참여하고 있는 김현탁 교수가 이 3월 4일에 있는 미국 물리학회에서 LK99 관련 이제 발표를 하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슈팅이 나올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여기서 다시 이렇게 전고점까지 눌렸을 때 눌렸다가 이렇게 죽지 않고 얘가 여기서 또 뭔가 만들어가면 3월 4일 재료 이용하겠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여도 되지 않겠느냐. 아직은 좀 섣부르긴 하지만, 왜냐하면 재료 일정이 너무 남아 있어서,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다시 뭐 눌렀다가 해서 이제 뭔가 거래 대금을 또 죽이면서 조정을 가고, 그런데 한 2월 중순이나 말쯤 돼가지고, 그러니까 3월 4일 재료 한 1, 2주 앞두고 얘가 또 여기 전고점을 넘기려는 모습을 보인다. 근데 또 관련주들도 상황이 양호하다. 뭐 파워로직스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3월 4일 재료 기대감 이용해서 한번 또 뽑아먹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지금으로서는 뭐 학회나 시장에 대해서, 시장이 이 초전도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퀀텀 에너지 LK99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나올 악재는 없는데 뭔가 이제 일정을 이용해서 기대감은 심어줄 수는 있으니까 한번 너무 이제 초전도체는 위험한 거다라고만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보다는 뭐 진짜 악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접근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딱히 악재가 나올 부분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뭐 비중을 뭐 태울 수 있는 그런 뭐 믿음을 줄 수 있는 테마는 아니니까 좀 소액으로 접근에 대한 관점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